안녕하세요. IT테크 유튜버 티노입니다. 오늘은 제가 작년에 올렸던 영상 중에 단축어 유용한 거 시리즈를 올렸는데요. 현재 시리즈 총 조회수가 무려 60만 명이나 보셨더라고요. 정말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2020년 기준 최신 단축어를 많이 모아왔어요. 참고로 유튜브 다운로드 단축어는 현재 막힌 것 같더라고요. 그것 말고도 현재 유용한 단축어 많으니 걱정 마세요. 소개한 단축어들은 영상 설명란에 제가 링크를 해놓을 테니까 바로 거기서 다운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단축어를 하기 전에 간단한 설정부터 해야 되는데요. 클라우드를 통해서 다운을 받아야 해서 신뢰할 수 없는 단축어를 허용하셔야 됩니다. 근데 천천히 알려드릴 테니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1분 건너뛰기 하시면 됩니다. 단축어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일단 단축어에 들어가서 갤러리에 들어간 다음에 아무 단축어를 이렇게 불러와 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추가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최초로 1회를 실행하셔야 돼요. 이렇게 실행을 하고 나서 이제 설정에 들어갑시다. 설정에 들어간 다음에 밑에 내리면 단축어라는 게 있는데요. 신뢰할 수 없는 단축어 허용, 시리가 왜 나와? 신뢰할 수 없는 단축어 허용이 있는데 원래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켜주셔야 돼요. 적응하는 법을 링크를 누르면 매우 어려워 보이는 언어들이 있는데 이런 건 저희가 알 필요 없고요. 그냥 밑으로 쭉 내리다 보면 신뢰할 수 없는 단축어가 있어요. 여기서 추가를 누르고 그 다음에 나의 단축어에 들어가면 이렇게 바로 불러와 집니다. 이러면 기본 세팅은 다 끝났고요. 이제부터 바로 알아봅시다. 첫 번째는 인스타그램 사진 저장하기입니다. 인스타그램을 할 때는 마음에 드는 사진을 발견하면 저장을 하고 싶은데 인스타 정책상 저장을 못 하잖아요. 그런데 이 단축어를 이용하면 저장이 가능합니다. 먼저 사진부터 저장해 볼까요? 하는 방법은 일단 마음에 드는 글에 들어간 다음에 여기 위에 점점점 3개가 있는데요. 여기서 공유 대상을 클릭합니다. 그럼 밑에 쭉 내리다 보면 Save Instagram이라고 있는데 이거를 누르면 그냥 기다려 주시면 알아서 다운로드가 되는데요. 갤러리에 보면 원본으로 저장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두 번째는 와이파이 비밀번호 공유인데요. 이것은 아이폰 자체적으로도 있긴 한데 좀 더 간지나게 보일 수 있는 기능입니다. 친구가 집에 놀러 왔는데 야, 너 와이파이 비밀번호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 뭐였지 하고 와이파이 공유기를 계속 뒤적거릴 수 있는데요. 그럴 필요 없이 아이폰 잘 사용하는 티를 낼 수 있게 단축어에 들어가면 여기 쉐어 와이파이가 있잖아요. 이거는 제가 쓰고 있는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QR코드로 딱 하고 보여주는 기능인데요. 친구가 아이폰을 쓰면 기본 카메라에서 야 이거 대고 써 하면 QR코드 스캔이 가능해서 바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지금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똑같은 QR코드 스캔을 일단 여기에 공유받았는데 아이폰 기본 카메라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냥 갖다 대기만 하면 바로 위에서 와이파이 네트워크 연결할 거냐고 물어보는데 연결하면 바로 사용이 간단하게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배터리 남는 시간 표시인데요. 이것은 상당히 유용할 수도 있는데요. 남는 배터리가 몇 시간 가는지 알려주는 어플입니다. 원리는 배터리 1%가 딸는 시간을 계산해서 평균적으로 나타내는데요. 100% 정확하지는 않지만 얼추 비슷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단축어에 들어간 다음에 배터리 평가 타임이라고 있어요. 그럼 계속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영어로 설명이 뜰 거예요. 확인을 누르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길면 5분까지 가만히 기다려 주시면 되는데요. 실행이 완료가 되면 현재 몇 시간 남았는지 알림이 뜹니다. 그리고 또 몇 시간 동안 쓸 예정이다 라고 뜨는데요. 이거는 그냥 궁금할 때 가끔씩 쓰기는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아이폰 최신 2020 단축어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지금 알려준 단축어들은 아이패드에서도 다 되니까 아이패드에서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것보다 더 유용한 단축어 많이 많이 찾아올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아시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